날마다 성경읽기 유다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삭슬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자기 수치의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이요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이라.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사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편지를 쓴 유다는 신약성경에 나오는 8명의 유다 중에서 10중 8구 야고보를 쓴 야고보의 형제 유다인 듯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동생 두 분이 각각 야고보서와 유다서를 쓴 셈입니다. 이 편지에서 유다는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얻은 구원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울 것을 권합니다. 즉, 거짓 가르침을 배척하고 믿음의 도를 끝까지 붙잡으라고 합니다. 그러기에 유다서는 거짓 교사들과 그들의 가르침을 매우 강하게 비난합니다. 19절에서는 거짓 가르침을 퍼뜨리는 자들은 사실상 당파를 만들어 분열을 조장하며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거하시지 않기에 육에 속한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분별하고 그들 가운데 섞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눈을 밝혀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게 하시길 원합니다. 거짓 가르침으로 우리들 사이에 당파를 만들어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들을 알아보게 하시옵소서. 성령이 그 안에 계시지 않는 사람들과 육에 속한 사람들을 분별하여 그들을 따라가지 않기 원합니다. 교회의 분열을 가져오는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게 하시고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을 알아보게 하여 그들을 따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편에 바로 서 있는지 보게 하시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성령을 통해 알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과 동행하기를 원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